어우, 여기저기 만져보니까 미끄덩미끄덩해. 되게 지저분한 것 같아. 세균 덩어리가. 그래서 우선은 퐁퐁. 물이 꾸정꾸정 하더라고. 일로 들어가면 안 되는 거 원래. 물이 이거 뭐 들어가면 송풍 쪽으로 물이 들어가거든. 이걸 드러내니까 이 안에가 곰팡이가 많더라고. 이 안에 찍어봐. 깨끗하게 닦았지. 물에도 닦았고 다 닦았어요. 이렇게.
이거 어떻게 빼요?
이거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음, 이게 물을 빼는 거고 이 안에 손 들어가니까 이걸로 이제 닦아줘야지 한번. 오케이? Go to the test. 자, 청소 완료. 음, 불쾌감 나는 냄새 전혀 없고, 네. 쾌적한 냄새가 납니다. 청소 끝.